이정TV의 짱입니다. 오늘은 와든과 뮤턴트를 대결시켜 볼 건데요. 와든의 전투력을 분석하기 위해 제가 직접 싸우겠습니다. 우와, 내까지 따라하고, 우와, 진짜 공격력이 분명 네더라이트를 입고 있는데도 공격력이, 와, 방패가 없으면 잡기도 힘든. 방패랑 다시 나 황금사과 하나 먹어주고 둥글게 둥글게 잘 작전을 갑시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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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전을 하겠습니다. 그냥 멀리서 활쏘는 게 최고네요. 그냥 멀리서 활쏘는 게 최고입니다, 여러분. 체력도 진짜, 아이고, 체력도 진짜. 이거는 접근 자체를 골라야지. 뭐야? 그냥 접근 자. 뭐, 죽으면 별거 안 줍니다. 스펙에 비해서는 너무 약박해요. 스펙에 비해서는 상당히 약박합니다. 네, 일단은 먼저 이 모두의 최약체인 돼지검입니다. 돼지검. 네, 이건 돼지검이 단 세 방에 거미를 보내버렸어요.
빨리 배고프거든? 이거 좀 열어줘.
자기야, 나 지금 영상 찍고 있어. 아, 죄송합니다. 잠깐 좀 동생이 가서 좀 그래서 이번에는 뮤턴트 스노우 골렘. 공격하는 뮤턴트 스노우 골렘. 오, 확실히 용감한 공격을 워든 뮤턴트 스노우 골렘을 한 세 방 정도 때린 것 같은데 처리해버려요. 근데 약간 파괴수 소리 나지 않나요? 파괴수 소리 나지 않나요? 약간 파괴수 짬뽕 느낌인데.
워든 잠깐만요. 이번에는 이게 필요합니다. 잠깐. 뮤턴트 크리퍼입니다. 맞아. 폭발로 자신까지 쓰러져 버리고. 하지만 이러면 어떨까요? 뮤턴트 크리퍼에게 번개를 맞추. 한번 뮤턴트 차지 크리퍼. 오, 비슷한. 오, 오, 비슷비슷한. 오, 한 번에 그대로. 한 번에. 오, 역시 크리퍼는 번개를 맞으면 어마어마하게 세집니다. 이 녀석 만나면 여러분 도망치십시오. 역시 크리퍼는 번개랑 조합하면 항상 이상으로 강해지는 녀석입니다. 이번 워든과 뮤턴트 스켈레톤입니다. 시작했어요. 잠깐만요. 워든이 어리 동생 필요가 없다니 인식 범위가 원거리 물도들이 활로 밀쳐버리면 오, 워든 순식간에 바로 바로 쓸어버리는 워든. 이제 여기 3대장이 출전을 합니다. 이제 여기 3대장이 이 모드 최강자. 잠깐만요. 이번엔 워든가 워든 화염이 전혀 상태가 아니고요. 오, 뺑뺑이. 워든 전대 거의 자살행위랑 다름없는 짓인데요. 네, 역시 강력한 워든. 오, 결국엔 제거되는 이제 이 모드에서 어디 아니요. 네, 시작했습니다. 워든한테 한 방에 강력한 아들 워든. 하지만 좀비 소환 이때 회복력이 어마어마해. 중간 불리한 이 녀석은 다 수준이 좀비 소환 해줘 치지도 못하고 있어. 아니라 치지도 못하고. 오, 치고 있네요. 오, 너도 하나, 저도 좀비. 오, 잠깐만요. 약간 뭔가 스킬 쓴 것 같은데요? 네, 결국 첫 번째 부활을 넘기지 못하고 결국 쓰러져버린 워든. 한 번 쓰러지면 성공했지만 두 번 무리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경기, 뮤턴트 엔더맨. 뮤턴트 중에서 걔가 개인적으로 가장 뮤턴트 좀비 다음으로 좋아하는 녀석. 시작합니다. 응? 네, 시작합니다. 한 방에 4시간. 오, 이동 능력. 오!
아, 그래서 지금 뭔데? 되게 유리하다. 이게 조금만 불려서 클론을 쓰면 좀 속시다. 세상 좋아, 화는 마지막 발악까지 견뎌내면서 뮤턴트들을 제거하는데 성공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 만나요.